네, 사실 영상을 찍으면서도 저도 느낀 것이지만 2회차까지는 교류회가 좀 단순하게 흘러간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이 상당히 매력적인 분들이 많이 오는데요. 물론 교류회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자리를 바꿔가면서 1대1로 대화하고 노래 부르는 것 외에는 구성된 프로그램이 없었기 때문에 특별히 영상에 담을 수 있는 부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도파민 중독자인 저에게는 조금 더 자극적인 요소들이 필요해 보이긴 했습니다만 2회차까지는 진행하시는 스태프분이 따로 계셨었기 때문에 저는 프로그램 진행보다는 그냥 정상관리 같은 부분만 했었습니다. 3회차부터는 스태프분 없이 제가 직접 진행하게 됐기 때문에 각 시간대별로 조금 더 흥미로운 프로그램을 구성하려고 합니다. 1부 총 3시간 동안은 기존의 흐름과 유사하게 가능한 모든 참가자와 1대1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으로 구성을 할 생각입니다만 교체 주기를 좀 더 빠르게 해서 1부 후반부에는 함께 할 수 있는 미니게임으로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2부 총 2시간 동안에는 처음 자리를 바꿀 때 자리 뺏기 게임을 통해서 교류회보다는 조금 더 딥하게 소개팅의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구성을 하고, 이후에는 공식적으로 선택할 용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선택적으로 공개 선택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하는 등 붕 뜬다는 기분이 최대한 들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 여성 측과 조율하면서 프로그램을 구상 중이고, 궁극적인 목표는 다른 교류회의 분위기보다 조금 더 딥한 분위기 속에서 말 그대로 소개팅의 감정이 좀 실릴 수 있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다면 댓글이든 메일이든 언제든 의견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성수기가 되면서 토요일 호텔 예약이 굉장히 비싸졌는데요. 특히 토요일의 경우 캡슐 호텔이나 일본의 찜질방 느낌의 스파 시설에서 숙박을 해결하면 비용이 굉장히 저렴해지기 때문에 적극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찜질방은 캐리어를 보관하는 공간도 있고 다음날 도심이나 공항에 접근하기 용이한 셔틀버스도 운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꽤 합리적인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4명이 함께 이용하게 됐을 때는 택시비를 N빵하면 되기 때문에 모든 비용을 합쳐서 총 7, 8만원이면은 온천시설과 숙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참가자들끼리 조율해서 함께 이용하면 더 좋겠죠. 단점으로는 새벽 1시가 마지막 체크인이기 때문에 2차가 끝난 직후 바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셔야 한다는 점이고, 교류회 참가 전 미리 체크인을 해서 짐을 맡겨둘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해당 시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제가 시설 점검차 직접 스파 시설에 한번 다녀왔는데요. 짧게 어떤 느낌인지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스시집 한번 와봤습니다.